안녕하세요. 도테라 융원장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laughs> 아, 아무런 공지 없이 라이브를 거의 한 한 달? 한 달 넘게? 거의 한 달, 진짜 한 달 넘게인 것 같아요. 한, 거의 한 두 달인가요? 되게 오래 쉬었네요. 어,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또 오랜만에 인사드리니까 반갑기도 하면서 뭔가 되게 어색해서 <laughs> 어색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그래도 라이브를 조금 계속, 계속 계속 좀 할 때는 좀 어색한 게 별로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막 되게 친한 친구 만나는 것 같고 막 신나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또 조금 어색하네요. <laughs> 어, 그동안 라이브를 못한 핑계를 조금 대자면 조금 바쁘기도 했고요. 뭐 요래조래 뭐 일정들이 참 많더라고요. <laughs> 뭐 명절도 있었고 뭐 연말이기도 했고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또 시즌이 시즌인지라 <laughs> 좀 너무 막 밝고 막 이렇게 또 라이브를 하기도 좀 그랬고 뭐 하여튼 요래저래 이런저런 핑계가 있었습니다. 어, 네, 반가워요, 다솜님. <laughs> 다솜님, 제 또 오랜만에 하는 라이브에 또 들어와 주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어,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다들? <laughs> 어, 저는 새해를 맞이해서, 음, 되게 많은 계획들을 세웠어요. 여러분들은 새해 계획을 어떤 계획들을 세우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어, 매년, 음, 새해 처음 시작할 때 비전 보드라는 걸 그려요. 어, 올해 나는 어떤 꿈을 꾼다. 어, 올해 나는 이런 것들을 이뤘으면 좋겠다. 이런 비전 보드를 그리는데, 제가 작년에 제가 그렸던 비전 보드를 한번 찾아봤어요. 어, 제가 작년에 어떤 비전 보드를 그렸지? 그랬더니, 어, 그 안에는 어, 도테라 안에서 뭔가 블루 다이아몬드가 되고, 내 파트너들이 rank up을 해서 골드가 되고, 그리고 엘리트 트레이닝이라는 큰 무대에 서보고 싶고, 또 새로운 파트너를 찾고, 또 뭐 그런 비전 보드를 그렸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그 모든 비전 보드에 그렸던 저의 목표들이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허, 소름, 너무 신난다. 이제 막 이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올해도 야심차게 비전 보드를 그렸습니다. 어, 올해도 뭔가 저의 성공, 그리고 또 저의 파트너들의 성공, 그리고 또 이 안에서 해나갈 수 있는 성장들, 이런 것들을 좀 시각화하면서 그렸는데, 어, 너무 어, 내년 이맘때 또 다 이뤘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네, 우리 다솜님 전화 드린다는 게 정성이 없었네요. 그러니까 우리 다솜님 왜 맨날, 왜 그렇게 맨날 바쁜 거예요?
<laughs> 왜 그렇게 맨날 바쁘신 거예요? 음, 네, 다솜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진짜 목소리 한번 들어요. 전화통화해요. 음, 문자로는 그래도 지난번에 한번 인사했는데 또 우리 또 전화로 또 제가 귀에다 속삭여 드릴게요. <laughs> 어, 지금 저희 그 이천이십오 년이 돼도 여전히 저는, 어, 일상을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샵 안 된다는 분들 너무 많아요. 요새 손님 없어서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요새 최근에 뭐 예를 들어 개업하신 분들은 더 막 다 원래 이런 거예요? 원래 이 업계가 이래요? 혹은 나만 이래요? 내가 홍보를 못해서 이래요? 막 되게 고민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원래 에스테틱 업계가 조금 장사가 제일 안 되는 시즌이 일월, 이월이에요. 일월, 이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삼월 달 그래도 봄이 되고 약간 이러면 그때부터 이제 관리들을 좀 시작하고요. 그리고 또 여름에도 이제 장사가 좀 안 되는 샵들도 있는데 바디 관리를 하는 샵이라면 조금 여름에 성수기로 재미를 좀 봅니다. 그리고 또 가을 시즌 괜찮게 벌고요. 그리고 연말 그 이제 모임들 앞두고 있는 그런 크리스마스 시즌까지 십이월까지도 그나마 어느 정도 괜찮아요. 그런데 일월, 이월은 원래 명절도 껴있고 너무 추우니까 고객님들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조금 일 년으로 봐-, 봤을 때는 조금 한가한 계절이 원래 일월, 이월이에요. 저는 여태까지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어, 봤을 때는. 그래서 저는 항상 일, 이월에는 그래서, 어, 조금 한가하긴 하지만 그래서 한가하기 때문에 샵 내에서 뭔가 이벤트를 조금 진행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래도 좀 잠들고 계시는 고객님들을 좀 불러 일으킬, 다시 집 밖으로 나오게 할 만한 그런 좀 미끼 상품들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만드는 시즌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 샵은 일 년 내내 할인 행사가 없는데 딱 요 시즌, 일월 달 시즌에만 할인 행사를 한번 딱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정액권 할인이라든지 요런 거를 많이 진행을 하는데, 어, 원장님들의 샵 그리고 뭐, 원, 뭐 원장님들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내가, 어, 우리 샵을 조금 뭔가 잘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어, 필요한 작업들이 있으시다면 일, 이월에 많이 준비를 하세요. 그리고 삼월 달부터 그래도 이제 봄이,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으면 또 여자들 또 관리하고 싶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를 조금 미리 준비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요새 저희 팀 도테라 저희 팀 안에서 원장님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원장님들이 이제 주로 이제 많이 있는 팀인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다 그 일월, 이월 다들 힘들었겠죠. 음, 지금도 그 힘든 분들도 계시고. 근데 우리 원장님들 다 하나같이 정말 입을 모아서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도테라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냐고. <laughs> 도테라 아니었으면 저는 진짜 이번 달 세도 못 냈어요. 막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저랑 이제 바로 직접적으로 연관을 갖고 있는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은 지금 뭐 실버 이상, 뭐 골드 이상 사장님들이신데, 그래도 거기서 도테라에서 받는 월급으로 가게세를 내고, 그리고 당장에 카드값을 받고 뭐 이렇게 사셨다고, 가게가 너무 안 돼서. 그래서 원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도테라 비즈니스를 같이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진짜 저도 그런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도테라를 처음 만났던 시기가 코로나 시기였잖아요. 진짜 가게 막, 막 오픈해 해갖고 창업했는데 코로나가 막 터지는 바람에 아, 진짜 죽었다. 큰일 났다. 정말 그런 시기에 도테라를 만났었고, 그랬는데 도테라 때문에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었고, 오히려 어, 그 코로나를 이겨내는 걸 넘어서서 가게를 확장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좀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도테라로. 그러다 보니까 와, 이거는 정말 원장님들은 무조건 해야 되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구나, 도테라는. 그런 마음이 들면서 참 많은 원장님들을 만나고 도테라 함께 해보실래요? 라고 프로포즈를 하는 이제 그런 지경에까지 <laughs> 이르렀는데, 어, 어떤 분들이 가끔 요새 그런 얘기를 하세요. 원장님, 샵에서 일은 하세요? <laughs> 도대체 맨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시고 미팅하시고 세미나 하시고 이러는데 샵에서 정말 근무는 하시는 건지 의심스럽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네, 샵 여전히 합니다. <laughs> 여전히 하고 있고, 여전히 손님들, 저희 그 단골 고객님들 여전히 오고 계세요. 근데 제가 좀 영리하게, 영리하게 스케줄을 잘 조주, 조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손님들 뭐 오전, 오전에 오시는 거 보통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저녁 때 퇴근하고 오시는 거 좋아하세요. 그러면 오전, 그리고 저녁 때 예약, 요렇게, 어, 앞문? <laughs> 뒷문처럼 이렇게 예약을 잡고, 그 중간 사이에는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미팅이라든지 뭐 세미나라든지 이렇게 좀 자유롭게 그렇게 활동을 하고, 또 어떤 날은 또 예약을 쫙 몰아서 하루 종일 샵에서 고객님들 케어만 하는 날도 있어요. 또 어떤 날은 하루 종일 지방도 다니고 뭐 이제 이런 날도 있고요. 근데 고객님들과 그런 뭔가 예약이나 이런 것들이 잘 원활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거리들을 저희가 다 이렇게 찾아서 할 수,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뭐 샵에 손님 없다고 그냥 진짜 손가락 빨고 <laughs> 손가락 빨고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샵에 손님이 올 수 있게끔 그런 샵을 좀 다지는 시간들도 갖고, 그리고 샵에 손님이 오지 않는다면 내가 다른 돈벌이가 될 만한 것들을 찾아 나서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요새 만나는 원장님들이 다 하나같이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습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그 많은 분들이 정말, 어, 이제, 이제 막, 어, 샵을 오픈하시고 샵을 차리시고 이러시면서 진짜 돈도 많이 쓰셨고, 그리고 뭐 교육비도 진짜 많이 쓰셨고, 뭐 여기저기 정말 되게 엉뚱한 데도 많이 쓰셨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저를 만나서, 어, 거의 하시는 말씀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왜 이제서야 만났을까요? <laughs> 어디 갔다 이제 오셨냐며. 왜 이제서야 만났을까요? 그리고 진작에 도테라를 만났으면, 어, 제가 그렇게 쓸데없는데 돈을 좀 안 썼을 것 같다. 그리고 진작에 원장님을 만났으면 제가 교육비에 좀 돈을 더 많이 안 써도 됐을 뻔, 됐을 뻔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뭐 여러 번 뭐 라이브를 통해서도 얘기를 했고, 여러 번 제가 얘기를 어, 하, 했지만 저희가, 어, 원장님들을 많이 만나는 그런 팀이잖아요. 저희 팀이 특별하게 도테라 전체 다, 어, 여자분들이 많고 가정주부가 많아요. 도테라 코리아 전체. 그런데 저희 팀이 유일하게 정말 에스테틱 원장님들이 더 많은 그런 팀이거든요. 다솜님 더 예뻐졌다고요? 감사합니다. 네, 음. 오늘 이뻐 보이나요? 오랜만에 봐서 그래요. <laughs> 하여튼 그런, 그런 팀인데, 어, 저희 팀에, 그러니까 아무튼 원장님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음, 원장님들이랑 많이 소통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어, 이쪽 업계에 들어오신, 이제 막 에스테틱을 창업을 원하시는, 혹은 초보 관리사, 초보 원장님들이 저희 팀에 노크를 많이 하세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갖고 있는 고민, 고충 이런 것들이 어, 어떤 건지를 저희가 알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왜냐면 저도 이제 그 시절을 겪었고, 그리고 그분들이 정말 많은 곳에 어, 소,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떻게 보면 정말 어, 내가 지출한 거에 비해서 내가 받은 게 별로 없는 <laughs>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여러저러 이런 얘기들을 보면서 제가, 저도 처음에는 어, 누군가를 알려주는 데 있어서 교육비라는 것들을 받았는데 지금은 교육비를 일체 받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팀에 들어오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무료로 제가 갖고 있는 테크닉들 알려드리는 시간들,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 그리고, 어, 고객님들을 상대할 때 하는 저의 멘트, 상담법, 그리고 뭐 마케팅하는, 그리고 뭐 마케팅적으로 샵을 홍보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거의, 거의가 아니라 백 퍼센트 진짜 무료로 저희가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음, 사실 저도 이렇게 무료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이었는데, 어, 지금 이렇게 무료 수업을 한지, 어, 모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많이 얘기해서 이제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죠. 지금 일 년 넘게, 어, 제가 이렇게 무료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렇게 계속 세미나도 진행을 하고 있고, 무료 수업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어, 되게 많은 분들의, 어, 이야기들을 듣고, 많은 분들의 감사하다는 얘기도 듣고, 또 많은 분들이 또 돈을 벌고 이러는 것들을 보면서 제가 참 무료로 이 교육들을 돌리길 잘했구나라는 생각들이 들고, 또 여전히 많은 분들에게, 더 많은 분들에게 저는 이 혜택을 좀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laughs> 그래서 저 요새 제가 라이브도 많이 안 하고, 그리고, 어, 유튜브도 지금 되게 오랜만에 인사하죠. 인, 어, 십이월 달에 어, 인사하고 지금 인사하는 것 같아요. 거의 한 두 달 만에. 그러다 보니까, 어, 요새는 교육 안 하세요? 어, 이런 얘기들을 간혹 이제 뭐 문자나 카톡으로 따로 연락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여전히 합니다. <laughs> 여전히 하고요. 여전히 세미나 진행하고 있고, 여전히 저희 샵에서 테크닉 수업이라든지 이런 거 계속 진행하고 있다라는 이야기 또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당장 다음 주 화요일 날 세미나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음, 원래 작년까지는 에스테틱 원장님들만 오실 수 있는 세미나였어요. 그래서 에스테틱 원장님들한테만, 어, 뭔가를 알려드리는 그런 세미나로 진행을 하다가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도 어, 올해부터는 그거를 좀 폭을 더 넓혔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세미나가 돼요. 그래서, 어, 원장님이라든지 피부관리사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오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어, 나 우리 남편한테 혹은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부모님한테 어, 나 이렇게 좀 배워가지고 관리를 조금 해주고 싶어. 되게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전신관리 느낌의 그런 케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같이 실습하고 혹은 받아보고 데모 받아보고 해, 해보고 뭐 이런 시간들을 저희가 갖거든요. 그리고 도테라에서 되게 유명하다라고 하는 그런 뭐 감정 오일이라든지 이런 걸로 향수도 잠깐 만들어보고 뭐 바디로션도 만들어보고 이런 간단 디아이와이 어, 진행을 해요. 그리고 우리 마사지 또 체험도 하고, 그리고 도테라 사업에 대해서, 도테라 사업에 어떤 비전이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저희가 되게 광범위하게 세미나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바뀐 세미나인데 제가 공지를 못 드렸죠. <laughs> 그래서, 어, 우리 원장님들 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제 채널 보고 계시는 분들 누구든지 오실 수 있고요. 음, 단 오시면 안 되는 분들은 타 팀에 계신 분들. <laughs> 이미 도테라 회원인데 저희 융테라 팀이 아니신 분들은 못 오세요. 그거는, 어, 그런 분들까지도 저희가 다 수용을 하고 싶어요. 저는 수용하고 싶지만 만약에 그렇게 다 수용을 하게 되면, 어, 도테라에서 음, 타 팀을 유인하는 행위다. 그래서 뭔가 저희한테 제재가 옵니다. 그래서 그거는 안타깝게, 어, 모실 수 없고요. 대신, 어, 타 팀에 가입한 이력이 있지만, 어, 도테라의 제품을 구매한 이력이 육 개월 이상 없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저희 팀으로 다시 조인이 가니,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환영합니다. 그래서, 어, 도테라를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 도테라 오일 향기 한번 맡아보고 싶으신 분들, 어, 나만의 향수 만들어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뭐 저희 아로마를 가지고 마사지, 등 관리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혹은 얼굴 작아지고 싶으신 분들도 괜찮아요. 저희가 얼굴 윤곽, 얼굴 작아지는 마사지 방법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알려드리는 시간 가질 예정이고요. 어, 도테라 돈 좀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저 도테라 돈 버는 방법 좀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십팔 일 날, 음, 화요일 날 열두 시에 서울 양재동 도테라 본사에서 이 세미나가 진행이 되는데요. 어, 지금 제가 일월 달부터 이렇게 모두에게 공개한 세미나가 되게 반응이 센션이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되게 다양한 분들이 많이 오셨었어요. 어, 우리 뭐 며느님이 너무 생리통 심하셔가지고 며느리한테 조금 도움을 주고 싶다라고 하시는 중년의 멋진 신사분도 오셨었고, 또 뭐 미용실 하시는 또 우리 원장님들도 또 오셨었고, 그리고 또 뭐, 또 누가 오셨죠? 어, 예, 보험 하시는 분들이, 어, 감정 아로마를 가지고, 어, 고객들한테 조금 더 다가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오셨고, 되게 다양한 군의 사장님들을 저희가 만나게 돼요. 그래서, 어, 어떤 분이시던, 음, 저희 세미나 오시면 저희가 정말 팔 벌려 <laughs> 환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질문을 주셨네요. 도테라 화장품 추천해 주세요. 네, 어, 도테라 화장품 너무 좋죠. 어, 도테라 화장품은 두 가지 라인이 있어요. 하나는 이에스씨 라인이라고 하는, 어, 라인이 있고, 하나는 버라지라고 하는 라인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버라지 라인이 약간 조금 더 뭐라 해야 되지? 향기가 조금 더 고급진 느낌? 그건 전 개인적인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 나요. 근데 버라지 라인에는 이제 클렌저, 그리고 스킨, 그리고 앰플, 로션 이렇게 네 가지 이렇게 딱 한 세트로 담겨져 있고, 이에스씨 라인 같은 경우는 좀 종류가 조금 더 다양합니다. 어, 클렌저부터 해서 클렌저, 토너, 그리고 딥클렌, 딥클린이랑 또 어, tightening serum이라고 해서 좀 탄력 세럼 있고요. 그리고 moisture 있고요. 그리고 아이크림 있고요. 그리고 hydrating 크림이라고 해서 굉장히 쫀득한 그렇게 크림이 있는데, 어, 두 가지 라인을 다 저는 좀 사랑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고, 저의 그 화장품 중에서 최애는 hydrating 크림. 음, 진짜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hydrating 크림이 어, 제, 제 라이브 영상에도 몇 번 제가 hydrating 크림에다 뭘 이렇게 넣어가지고 섞는 영상을 몇 번 찍기도 했고, hydrating 크림 자체도 좋은데 거기다가 뭔가 야로폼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로즈 오일이라든지 이런 걸 좀 섞어서 쓰시면 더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에스씨 라인, 뭐 버라지 라인과 또 별외로 도테라의 또 화이트닝 라인이 있어요. 화이트닝 토너, 그리고 화이트닝 미스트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진짜 너무 우리가 사용을 정말 잘 하는 그런 제품들이죠. 그래서 어, 도테라 화장품을 저는 처음에, 저는 에스테틱 원장인데도 불구하고 화장품을 안 썼어요. 그냥 어, 오일만 좀 많이 썼었고, 어, 피부샵에 들어오는 원래 화장품과 이 오일을 접목해서 썼거든요. 처음엔 그렇게 보통 원장님들이 다 쓰세요. 저도 그랬고. 근데 그렇게 쓰다 보니까 이미 오일 때문에 천연이 주는, 천연의 오일이 주는 즐거움을 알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향료라는 거, 그리고 화장품에 들어있는 유해 물질들, 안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을 어, 자꾸 이제 거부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사용하고 있던 에스테틱 샵에서 쓰고 있던 이 화장품 제품이 너무 괜찮지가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도테라 제품이랑 차라리 연계, 연계해서 이렇게 쓰는 게 낫겠구나라는 결론이 지어지면서 그렇게 사용을 하게 어, 되었습니다. 어, 네, 봄이랑 송이랑님, 네, 반갑습니다. 처음으로 인사드려요. 네, 저도 처음 뵙습니다. 너무 반가워요. 어, 오늘 진짜 오랜만에 라이브예요. 오랜만에 라이브인데 제가, 어, 또 다시 오늘부터 초심처럼, 어, 매일매일 라이브로 다시 또 인사드려볼게요. 음, 세미나 자세하게 알고 싶어요? 방금 전에 말했는데 <laughs> 이거 이렇게 조금 돌려보기 하시면 돼요. 이거 지금 요 라이브 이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가 될 거예요. 업로드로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그래도 한 번 더 안내해 드리자면 화요일 날, 어, 십팔 일 다음 주 화요일 날 서울 양재 본사에서 진행이 되고요. 어, 도테라의 유명한 그런 오일들 다 향기 맡아보실 수 있고 감정 아로마부터 아로마 터치 테크닉까지 향수도 만들어보고 내 바디로션도 만들어보고 또 마사지도 받아보고 배워보고 그런 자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저는 좀 짧게 하-, 인사하고 갈게요. 제가 오랜만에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어, 그냥, 그냥 좀, 그냥 좀 오늘은 짧게 인사하고 싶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저는 또 내일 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 라이브 이제 다시 또 매일매일 오늘부터 고고싱 <laughs> 할 거니까 내일도 기다려주세요. 내일 제가, 어, 어떤 주제로 또 얘기할지는, 어, 내일 들어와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자, 오늘 너무 반가웠고요. 어, 늦었지만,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화장품 추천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해요. 질문해 주셔서. 이렇게 질문해 주시고 같이 댓글 참여해 주시는 분들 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내일 또 올게요. 안녕.